10대에 알았더라면 좋았을 것들 실천편, 꿈을 현실로 이끄는 멘토링. 집에만 있는 여러분들을 위해 선생님이 밖에 있는 풍경을 조금 찍어서 같이 올려드릴 테니까 눈의 피로도 풀 겸 그리고 여러분의 기분 전환도 할 겸 같이 듣고 보아주세요. 어제에 이어서 오늘 네 번째, 경쟁 상대는 바로 나 자신이다. 어린 시절 여러분은 주위 어른들로부터 이런 말을 들으면서 자랐을 거예요. 넌 아직 어려서 안 돼. 안 돼! 그건 너무 위험해. 왜 그런 무모한 짓을 하려고 하니? 네가 그걸 어떻게 할 수 있겠어? 넌 그런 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잖아. 아마도 마음속에 품고 있는 것과 그것이 실제로 이루어질 수 없다는 두 생각 사이에서 혼란스러웠을 거예요. 그래서 해보지도 못하고 옆으로 치워두거나 미루어둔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닐 것이죠. 그때부터 형성된 제한적인 조건들은 차츰차츰 그리고 아주 서서히 마음속에 자리를 잡기 시작했어요. 그것이 습관이 되다 보면 혼자서 쉽게 할 수 있는 일들도 자꾸 누군가의 도움을 필요로 해 두리번거리게 되죠. 또 정작 해야 할 일이 눈앞에 있는데도 자꾸 망설여지고 미루며 이렇게 스스로에게 물어요. 과연 내가 잘할 수 있을까? 만약 잘하지 못하면 어떡하지? 그러느니 차라리 하지 말까? 그런 마음속에 또 다른 나는 이렇게 대답하죠. 그래, 넌 아직 그런 걸 배우지도 않았잖아. 하지 마. 그래서 그동안의 경험대로 또다시 자신을 한계 속에 가두고 말아요. 그러나 여러분에겐 가능성이 있어요. 무엇이든 할 수 있는 힘 말이죠. 지금 누구에게나 운동화 끈을 매는 것쯤은 식은 죽 먹기죠. 그러나 처음 운동화 끈을 맬 때는 어땠나요? 구멍에 끈을 집어넣는 것조차 어려워했죠? 그런데도 무수히 반복하다 어느 순간 그걸 터득하게 되죠. 운동화 끈을 자기가 묶겠다고 고집을 부리는 바람에 부모님들은 몇 시간을 묵묵히 기다려야 했죠. 스스로가 묶은 운동화를 신고 얼마나 좋아했는지 그때를 떠올려 보세요. 지금 아무렇지도 않게 하는 행동들, 그리고 크고 작은 선택들은 모두 그러한 과정들을 거쳤어요. 새로운 일에 도전하는 걸 두려워하지 않는 그야말로 호기심 천국이었죠. 언제나 새로운 장난감, 새로운 놀이기구, 새로운 친구를 원했을 거예요. 그리고 거창한 꿈도 있었죠? 아주 위대한 꿈. 그땐 정말 많은 것을 창조해내는 창조자.
그러나 지금은 항상 초조하고 불안해하죠. 자신의 꿈이나 목표를 이루기 위해 꼭 해야만 하는 작은 노력을 옆으로 팽개쳐 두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왜 항상 뭔가를 하려고 하면 초조하고 불안한 마음이 먼저 고개를 드는 것일까요? 여러분들이 두려워하는 그 이면에는 두 가지 마음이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는 잘하고 싶은 마음. 잘해서 꼭 성공하고 싶은데 잘하지 못하면 어쩌나 하는 걱정 때문인 거예요. 잘해서 부모님이나 가족, 선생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싶은 마음, 그리고 주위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앞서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하는 마음 때문이죠. 다른 사람들에게 잠시라도 좋지 않게 비춰지거나 바보스럽게 보이는 것이 두려워 주저하는 거예요. 심지어 어떤 사람은 문화센터 강의실을 잘못 들어왔는데도 나가지 못하고 끝날 때까지 앉아 있었어요. 왜 그랬냐고 물어봤더니 다른 사람들이 이상하거나 무례하다고 할까 봐서라고 대답했대요. 두 번 다시 마주칠 이유가 없는 전혀 모르는 사람들인데도 말이죠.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그런 상황에서 비슷한 반응을 보이고 있어요. 전혀 모르는 사람들에게 비춰지는 인상에 대해 그렇게 집착하는데 하물며 잘하는 사람인 경우에는 그 정도가 어떨지 충분히 상상이 되죠. 하지만 잠시라도 좋지 않게 또는 바보스럽게 비춰지는 것에 대한 불안, 두려움 때문에 자기가 느낄 행복과 만족감을 포기한다면 과연 그것이 옳은 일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이럴 땐 자신만을 생각할 수 있어야 해요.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내가 알 바 아니야 라고요. 무슨 일을 하든지 몇 명은 나를 좋아할 것이고 몇 명은 싫어할지도 몰라요. 그리고 나머지 사람들은 무슨 일을 어떻게 하든지 전혀 상관하지 않아요. 그러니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를 걱정해서 기회를 놓치는 것은 정말 어리석은 일이죠. 만일 다른 친구들이 자신을 헐뜯는다면 밤잠을 설치며 괴로워할 수도 있어요. 뭐가 문제일까? 대체 뭐가 잘못된 거야? 난 아무래도 착한 애가 아닌가 봐. 아무도 날 좋아하지 않아. 그러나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문제가 되리라고 진심으로 생각한가요?
여러분과 마찬가지로 다른 친구들도 자신을 가장 많이 생각해요. 여러분이 잘 보이고 싶어하는 친구들도 실제로는 오로지 자신의 시험 성적에 대해서만 걱정하고 있을지도 몰라요. 다른 사람들이 무엇을 생각하든 그 내용은 항상 똑같아요. 바로 자기 자신이 제일 중요하고 자기 자신이 가장 먼저인 거예요. 여러분, 잊지 말아야 해요. 최종적으로 경쟁할 상대는 다른 친구가 아니라 바로 자신이라는 것. 남의 시선을 의식하지 말고 진정으로 원하는 꿈, 목표를 향해 거침없이 나아가세요. 다른 사람의 기대나 비판에 아랑곳하지 않고 자신의 생각을 밀고 나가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이죠. 하지만 지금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행복을 다른 사람들에게 넘기지 않겠다는 것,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나를 휘두르지 못하게 하겠다는 다짐이 필요해요. 여러분 각자는 대단히 강력하고 특별한 존재입니다. 물론 시련이나 고통이 찾아오면 우리 모두에겐 그저 평범한 사람처럼 타협하고 대충 살고 되도록 쉬운 길을 찾으려 하는 유혹이 찾아오게 마련이에요. 인생을 편안하게 살고자 무리에 휩쓸려 묻어가려고 하기도 하죠. 그렇게 살기는 쉬워요. 하지만 생각해 봐야 할 것이 있어요. 그것들이 여러분의 꿈을 포기할 만한 이유가 되는가 하고 말이죠. 자, 우리 처음에 어떻게 했었나요? 인생에서 배워야 해야 할 것들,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고 총력을 기울인다면 당연히 기대하는 날을 맞이할 수 있죠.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는가는 지금 어떻게 보내는가에 달려 있어요. 성공과 실패 역시 지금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갈림길이 결정되죠. 자, 반드시 가져야 할 10가지 성공 씨앗 중에 꿈과 목표, 성공을 이루는 인생의 지도, 나 자신을 이기는 힘, 끈기, 내 안에 잠든 거인을 깨우는 에너지, 열정, 더 큰 나를 만드는 힘, 노력, 인생을 바꾸는 힘, 습관. 그 중에 경쟁 상대는 바로 나 자신이다. 네 번째, 그랬죠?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 위해서 선생님이 앞으로 더욱더 노력해서 좋은 책 선정할 수 있도록 해줄게요. 자, 다음 시간에는 부정보다는 긍정을 선택하라로 찾아올게요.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면 계속해서 함께 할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